중학교 드론 교육, 미래의 기술을 내 손으로. 드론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기술로 자리 잡으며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드론 기술을 중학교 교육 과정에 도입하면 학생들은 단순한 이론을 넘어서 실질적인 기술을 체득하게 됩니다. 중학교 시절부터 드론을 배우는 것은 학생들이 창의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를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KDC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중학생들을 위한 드론 교육 프로그램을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론과 실습을 균형 있게 배울 수 있는 이 교육 과정은 드론의 비행 원리, 안전수칙 등 기본적인 사항부터 학생들이 직접 드론을 조종해보는 실습까지 포함되어 있어 학생들이 재미있게 배우면 실질적인 기술을 습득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드론 교육의 가장 큰 장점은 미래 산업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학생들이 진로를 탐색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드론은 촬영, 구조, 물류, 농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기 때문에 드론 교육을 통해 학생들은 여러 산업 분야의 가능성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드론을 직접 조종하면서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과 협력을 경험하며 더욱 넓은 시각으로 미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KDC 한국드론교육센터는 국토교통부 인증을 받은 교육기관으로 전문 강사진이 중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춘 친절하고 전문적인 교육을 제공합니다. 드론 교육을 통해 학생들은 단순히 기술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미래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우는 소중한 기회를 얻게 됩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드론 교육을 통해 더 나은 세상을 꿈꾸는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지금 KDC 한국드론교육센터와 함께하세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